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예전부터 요 화살 끝에 액션캠 카메라를 달고 이렇게 하늘로 쫙 쏴보고 싶었어요. 그럼 하늘로 쫙 올라갔을 때, 올라가면서 뭐 하늘밖에 안 보이니까 뭐가 찍히는지 모르겠지만, 이게 찍힌 다음에 떨어질 때 이게 떨어지면서 절 볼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땅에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팔 벌리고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, 이걸 찍고 싶어 가지고 예전에 생각을 했었는데 깜, 까먹고 있었어요. 그리고 그 당시 때는 제가 이제 머리가 안 돌아가가지고 이거 화살을 이거를 뭐 이렇게 붙일까 이렇게 붙일까, 이게 어디로 붙여도 중심이 안 맞으니까, 그렇다고 이렇게 붙일 수도 없으니까, 그죠? 그러다가 저한테 요런 게 있었습니다. 예전에 제가 캔 뚜껑 따기 할 때 이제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요런 화살촉으로는 활을 쏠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. 그래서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요런 거, 요런 화살촉으로 활을 쏘는데, 이게 뭐냐면 여기를 풀고 이렇게, 그럼 요런 <laughs> 화살이 돼요. 그럼 맞아도 이렇게 푹신푹신 카메라를 요렇게 달 겁니다. 요렇게. 그럼 카메라가 보이잖아. 카메라. 근데 얘가 너무 무거우니까 얘를, 이 솜을 좀 떼야겠어요. 이렇게 이렇게 떼고, 이제 여기다가 이 끝에다가 얘를 붙이는 거죠. 이렇게 요렇게. 어, 불 들어왔다. 켜졌다. 어, 되네. 붙어버렸네. <laughs> 요렇게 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네, 아, 쏘러 왔습니다. 아, 마스크, 씨. 와, 아니, 왜 덥나 했네. 이게 마스크를 항상 쓰고 다니니까 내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건지 안 쓰고 있는 건지. 자, 화살 아까도 보여드렸겠지만, 어, 켜졌다. 여기다가 이렇게 화살 끝에다가 액션캠을 달아서, 그러니까 액션캠 화살촉이 된 거죠. 화살촉이 액션캠이야. 근데 이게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. 하늘로 쏴서 떨어질 때. 근데 그냥 화살은 하늘로 쏘면은 위험하죠. 왜냐면은 이상한 데로 떨어지거나 혹시나 내가 못 피해가지고 막 내가 맞을 수도 있어. 그죠?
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저도 진짜 기대가 엄청 커요. 엄청 무겁네, 화살이. 자, 카메라 켭니다. 와, 무거워. 아씨. 내가 멍청하게 이렇게 받았어. 이 활 들고. 그래서 지금 oh my god. 보이세요? 카본이 깨졌어 지금. 보이신지 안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액션캠이 하나 더 있잖아요. 해볼까? 와, 근데 이거는 아, 나 진짜 짜증나네. 씨. 자, 제가 액션캠이 아이씨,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무게가 얘가 훨씬 무거워가지고 오만 원인가 육만 원 주고 샀는데, 아, 어차피 하루 나온 거 해보겠습니다. 왜냐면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. 얘는 영상이 아마 녹화도 안 됐을 거예요. 전 전원을 켜고, 아, 텐션이 너무 다운되네요. 이거 바보같이 이걸 활을 쏘고 이렇게 받은 거야. 이걸 내려놓고 손으로 받아야 되는데, 그럼 글러브라도 가져올 걸 그랬나? 메모리 카드 하늘로 쏴보겠습니다. 아야 씨, 너무 아파. 이거 안 되겠는데? 이게 하늘에서 떨어질 때 가속이 너무 붙어가지고 녹화는 된 것 같은데, 아, 액정이 깨졌습니다. 같은 것. 샹. 여기 붙어있어, 액정이. 유리, 유리가요, 유리가 붙였고요. 일단 작동을 합니다. 작동을 하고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쏜 다음에 이게 떨어질 때 여기를 탁 낚아채는 거예요. 불가능하겠죠? 그럼 이게 툭 떨어질 테니까. 어쨌거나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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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무래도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걸로 이렇게. 오케이.
녹화가 되고 있습니다. 아우, 안 깨졌어, 안 깨졌어. 오케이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한 볼 수가 없구나. 보고 싶은데 액정이 나가가지고 볼 수가 없어요. 어쨌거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 영상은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저도 기대가 됩니다. 이걸 괜히 해가지고 정말 괜히 한 것 같습니다. 집에 가기 전에 심심해서 삼십 미터 샷 한번 쏴보고 가보려고 합니다. 거의 한가운데. 오케이.